다 갈아, 원래부터가 없었어요. 한 장 있었나? 한 장 있는 것도 갈았나?
아빠, 엄마, 루나를 지켜줘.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비슷할 거예요. 요새 넥, 미드 넥는 다 비슷해요. 그래도 그리고 저도 아무 덱이나 갖고 오는 거 아닙니다. 친추 이, 이 경기 끝나고 다시 확인해 볼게요. 열두 시 위치 대 여섯 시 네크로맨서. 음, 무슨 덱이죠? 도로시 같죠? 도로시 위치 같은데 음유시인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들어온 카드를 많이 넣으면은 어? 드워프 연구술사도 있네? 응? 금기 쓰는 덱인가? 무슨 덱이지? 금기 쓰는 덱인가 진짜? 한번 보죠. 체력이 느신, 는 게 아니고 요즘 조금씩 운동을 하고 있는데 살이 쪄서 <laughs> 운동을 하는 거라.
이럴 수는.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살쪘어요. 저 살쪘어요. 너무 이것저것 처묵처묵 하다가 다음에 김영희님, 김영희님 거 들어갈게요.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음유시인. 무슨, 무슨 덱이죠? 이것도 백은검인가 진짜? 이거 백은검인 것 같아요. 이거 인장이 이렇게 많은 거 보면은 백은검인 것 같은데 패가 조금 꼬인 것 같아요.
딕시르 아이레 자르베.
그렇죠. 백은검. 백은검 또 나왔어요. 과연 딸랑이님의 복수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보죠.
당신에게 닿기를.
지금은 일단은 잘 버티고는 있는데 백골이 어 매네요.
용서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백골. 지금 한 장 또 더 있으니까 사령술도 부지도 쌓을 겸.
슬픈 고깃덩어리여.
당신에게 닿기를.
진프는 약간 애매한 것 같은데. 오, 마나리아 들어왔어요 바로. 와, 갓들어. 마나리아 들어왔어요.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승부를 내주겠어.
음, 이러면은 신성화염이 삼 딜인가요?
나의 이름에 모여드는 자들이여.
삼 딜이겠네요.
뼈의 품속에서
마나리아 들어왔어요. 아이샤가 무섭기는 한데 근데 이 필드 지금 먹기가 쉽지가 않아서 어, 영파선은 하나가 모자르네요.
심장 소리가 거슬려.
필드가 조금 애매하네요. 이러면은 정리는 할 수 있거든요. 신성화염이랑 관, 관통의 룬으로. 신성화염은 조금 쓰기 아깝기도 하네요. 아니면 그냥 마법화살이랑 신성모도 이거 쓰-, 화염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하, 쓰네요. 그럼 마법화살로 이거 치고 뭐 비슷, 뭐 결과는 비슷한데 하여튼 드로우도 볼 수 있어서 마법화살 쓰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럴 수는.
안 먹자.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헥터 같은 카드가 없어서 찾는 것 같은데 안 들어오네요. 해골반지까지. 이러면은 네크로맨서는 삼 디를 넣고 싶겠네요. 그냥 아이샤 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많이 카드 갖고 와가지고 헥터가 나올 수도 있겠죠, 다음 패에. 다음 턴엔 상대는 백은검 나오거든요. 대폴발, 알 대포발. 이게 지금 사 딜이죠.
각오는 되었으려나? 꽤 많이 먹었네.
음, 진포까지. 어, 헥터 나왔네요. 헥터 나왔는데 헥터를 지금 쓰면은 아이샤 각을 못 봐요. 저는 차라리 이거 명치 치고 상대 먼저 오디를 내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러면은 딱 그게 십삼 딜이거든요. 그럼 아이샤 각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헥터를 쓰면은 아니면 좀비 파티도 괜찮네요. 좀비 파티. 좀비 파티가 더 낫겠네요. 오들보다. 그렇죠. 좀비 파티. 그럼 때리고. 근데 이렇게 하면 일단은 필드락이긴 한데 상대가 그래도 정리하겠죠. 이러면은 알 대포발? 백은검 내기 좀 애매한 것 같거든요. 헥터를 생각하면은. 근데 중복 참여는 불가능합니다. 오늘 좀 많으셔서 좀 안 하신 분들 위주로 할게요. 그냥 내네요. 좀 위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어차피 킬각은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이러면은 하나 받고 이거 받고 받고 인파 써도 안 되네요. 킬각 어차피 안 되고.
단말마는 디저트.
안 먹자 지나?
꽤 많이 먹었네.
헥터.
누굴 노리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저는 이거 헥터 지금 낸 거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러면 킬각이구나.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보기와는 다른 걸.
아, 내가 바보다. 아이샤만 생각을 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역시 이거 백은검 말고 아까 정리를 했어야 됐는데 아쉽네요.